어차피 인생 한 방이잖아.
그럼.
네가 믿고 어 그러니까 잘하는 그 거래소 좀 얘기 좀 해줄래?
음.
요거 요거 공짜.
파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어.
네.
튀어!
뭐야? 오늘 밤에 이러면 또 막 그 총각 오고 그럴 텐데 오늘은 안 또 안 오나. 오늘 밤에 해 이러면 다, 아이고, 그게 왔냐?
누님!
어떤 이야기를 들고 왔니? 오늘은 또 무슨 그 코인 암호화폐 뭐 무슨 얘기 들고 왔냐?
누님, 페이스북 알지?
이야, 너가 나 잘 모른다. 나, 나 인싸요.
누님, 페이스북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을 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고, 이름도 멋있어.
이. 아, 멋있어?
리브라.
엄마 리브라. 어, 이쁘네.
음. 그 리브라라는 코인을 발행을 한 이유가 있어.
응. 어, 왜?
달러에 대한 도전.
헉! 아따 웃긴다 야. 그 어 쭈꾸벅은지 쭈꾸박슨지 어 그 뭐 걔는 얘 돈도 많고 어 되게 잘하고 있으면서 어디다 뭐 이렇게 도전장을 내밀고 그냥 웃기다 야.
음.
왜 근데?
이 시장 자체를 어마어마 크게 보고 있는 거지.
응.
아직은 개척을 안 됐지만 이제 선구자. 그런 식으로 내가 먼저 내 페이스북에서 페이스북 그 씨이오가 참여를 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연쇄적으로 다른 기업들도 참여를 기대를 하겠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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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 되면 이 시장 얼마나 커지겠어. 암호화폐를 사용했을 때 편리성 그리고 빠른 신속 이런 부분에 대해서 편리함을 느끼면 누가 은행을 쓰겠어.
응.
망한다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를 사용을 하는 이유가 송금 속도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 명 한 명 이걸 사용하다 보면 점점 점점점 암호화폐 쪽으로 넘어오게 되고 이제 그런 이제 중앙은행이나 메이저 은행 같은 경우는 서서히 몰락을 할 가능성이 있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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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얼마 전에 청문회를 열었거든, 미국에서. 그 청문회를 연 게 뭐냐면 니들 발행하지 마. 왜 발행해? 막 죽이기로 몰아붙여 갔던 거야.
음.
그래서 이제 그 페이스북 사장은 수세에 몰려서 얻어맞았고 거기에 뭐 지쳤거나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부기관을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무서움 때문에 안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나는 그래 그냥 참 안 좋은 상황이다. 지금 봤을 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암호화폐 투자를 한 나 같은 사람은 여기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어.
음. 이. 오.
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비단 우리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암호화폐들 자체도 이 부분이 자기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집중하고 보고 있어야 되고 누님은 또 공부를 해야 돼요.
응. 응. 응.
누님 술값 얼마요?
응.
오늘 다 계산하고 가게.
엄마. 만 칠천 원이랑
어, 아 머큐리? 어, 잠깐만.
음, 해가지고 이게 잠깐만, 야 마구야 팔만 칠천 이 새끼야!
어, 내가 금방 할게.
아니 저것은 저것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오 참말로. 아 진짜 이 비트코인 오르기만 해봐라.